자, 안녕하십니까. 야생티비입니다. 아, 요즘 날씨가 상당히 추워졌습니다. 뭐 오늘 아침에는 뭐 강원도 지역은 영하 오 도에서 구 도까지 막 떨어지고, 어, 우리가 보통 아는 그 중북부도 많이 영하권으로 떨어졌어요. 특히 경상북도 쪽도 굉장히 춥습니다. 남부도 오늘은 영 도까지 떨어져 가지고 눈비가 오고, 어, 상당히 겨울 같은 날씨가 됐어요. 그래서 제라늄 관리에 상당히 또 힘든 시기가 왔습니다. 여름에는 물이 많고 습기가 많고 비가 많이 와서 그것 때문에 힘들어서 물러 죽이고, 저희도 많이 죽었고 농장에도 많이 죽었습니다. 올해는 정말로 힘든 그런 예년에 없었던 그런 이상기후였었는데 또 힘들어지는 겨울이 왔습니다. 그래서 여름보다는 겨울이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가 제라늄을 키우다 보면 일조량이 부족하게 되는데요. 이거는 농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왜냐면 하루에 지금 일조량이 되는 하루에 낮 시간이 보통 열 시간 좀 넘어요. 그럼 열네 시간 이상이 밤이라는 얘기죠. 어둑어둑한 밤이에요. 그, 그만큼 햇빛을 조금밖에 안 쬐는 얘기죠. 이게 참 힘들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이제 안에 있던 제라늄이나 이런 것들은 창가나 뭐 카페 같은 데 있던 것들은 뭐 그래서 적응을 해서 좀 문제가 없는데, 이 밖에 있다 안으로 들어오는 것들이 참 문제가 많이 됩니다. 물론 남부는 아직까지도 이제 서리만 아마 좀 밖에 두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중북부 같은 경우 강원도는 이미 들어갔지만, 갑자기 제가 전에도 예년에 많은 영상을 올렸지만 자꾸 들락날락 하면서 들고 날기를 여러 번 해서 적응을 시켜야 되는데, 날 춥다고 한 번에 갑자기 들어가면 꼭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제일 많이 나타나는 게 잎이 누렇게 돼버리는 게 많죠. 그것도 일조량이 갑자기 부족해서 그런 거예요. 자, 그래서 첫째, 잎과 줄기가 무성하게 되고 잎도 넓적해지고 평소보다 더 크다고, 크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좋다고 일일이 만 보야 우리 거 잘 자란다 이러면서 저희 고객들도 많이 와서 얘기를 하세요. 자, 종류마다 품종마다 달라요. 그렇지만 우리가 이게 다 같은 품종이거든요. 근데 보통 이게 정상이에요, 이 크기가. 그런데 여기도 이 크기 정상인데 여기 이렇게 돼버립니다. 이게 뭐가 잘못된 거죠. 그럼 얘는 뭐가 물이 많았다는 얘기죠. 똑같은 조건에서 똑같은 영-, 영양제를 줬는데 얘는 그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커지는 거예요. 이러면 뭐 어떻게 생각하면 이제 키가 하고 커지고, 그러다 보면 이제 이파리가 커지고, 그러면 식물이든 사람이든지 뭐가 편하면 일을 안 하려고 그러면 뭘 성공을 하고 뭔가 성취하려고 생각을 안 해요. 그러다 보면 얘네들도 키만 잘, 막 자라고 꽃도 안 피우고 또 꽃 있던 것도 다 떨구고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파리가 크고 막 이러다 보면 웃자람의 정서, 전조 증상이고 뼈라늄으로 가는 지름길이에요. 겨울에 뭐 뼈 아니면 안 됩니까?
이게 쭉 크고 꽃도 안 피우다가 어, 봄 되고 나서 여름에 떨어지면 다 뼈라지면 되는 거잖아요. 볼품이 없어지는 거예요. 뭐 뼈라지면 별겁니까? 해결책은 뭐예요? 최대한 햇빛을 많이 밝은 쪽에 둬서 쬐주고 창가에 두고, 더 나아가서 좋은 거는 식물등, 성장등을 꼭 켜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로 물 조절입니다. 물 조절. 자, 우리가 물을 너무 많이 줘도 안 되고 안 줘도 안 돼요. 근데 제라늄은 안 줘도 죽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꼬질꼬질 해야 될 뿐이지, 물을 많이 주거나 습이 높으면 꼭 짓무르고 잿빛 곰팡이 생기고 흐트러져서 죽고 웃자라서 뼈라짐 되고 그래요. 그래서 물 줄 때는 다 아시다시피 겨울에는 여기다 조금씩 사이드로 조금씩 조금씩 줘서 연명을 시키면서 있는 꽃만 보는 거예요. 내년 봄을 기약하는 겁니다. 여기가 완전히 젖게 줄 필요가 없어요. 겨울에는. 여기가 마른 듯, 이런 식으로 마른 듯 키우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마른 듯 해서 여기다 물을 주고 자주 주고, 하루에 몇 번 주라는 게 아니라 주는 날짜로 자주 주시라는 거예요. 한번 흠뻑 주면 겨울에 여기다 흠뻑 주면요, 여러 보름도 안 말랄 수도 있어요. 온도에 따라서. 그렇게 하지 마시라는 거지. 그 좋은 게 아닙니다. 자, 해결책은 요건 뭐 물을 나눠준다는 거, 그 누차 강조하는 거고, 귀에 딱지가 지도록 늘 말씀드린 거예요. 또 꽃이 몇 개 열리다가 다 떨어져 버려요. 물론 얘네들은 이제 꽃이 다 진 겁니다. 근데 몇 개 열리다가 보면 몇 개 피다가 나머지는 다 떨어져. 그럼 왜 그래요? 겨울에 그거는 그것도 일조량이 부족해서 그런 거예요. 방법 없어요, 그것도. 근데 이거 영양분이 없다고 또 자꾸 여기는 영양분을 줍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불에다 기름 붓는 거나 똑같은 거예요. 영양이 과다하면 뿌리도 썩게 되고 웃자라만 생기고, 거기다 물만 좀 더 줘봐요. 그냥 폭풍 성장합니다. 햇빛이 부족하니까 더 잘 자라잖아요. 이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절대 좋은 거 아니고 나쁜 겁니다. 그래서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또 하엽이 자꾸 지는 거는 웃자람이 자꾸 생기다 보면 밑에 거를 없애요. 왜? 자라기 위해서는 밑에 걸 죽여야 자기가 위에가 자라기 때문에 자꾸 밑에 하엽을 떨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또 노란 잎이 자꾸 생기게 되는 거고요. 이게 악순환하고 반복되면 키만 뻗쩍 자라는 그런 제라늄이 되는 겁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참여가 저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제라늄의 내한 온도는 보통 이제 오 도에서 십 도인데요. 밖에서 여기 남부지방에서 보면은 밖에서 비가림이 돼 있거나 처마 밑에 서리가 안 맞으면요, 거의 영 도까지 견딥니다. 이건 제가 여러 번 시도를 하고 성공을 했던 것들이에요. 그렇지만 이제 중북부는 안 되겠죠. 그래서 가능하면 이제 겨울이라도, 아, 강원도나 경기 북부는 어렵겠지만은 중북부 이하는 따뜻한 날이 있어요. 그럴 때는 낮에라도 좀 수고스럽지만 꺼내서 햇빛을 하루라도 한 시간이라도 자주 쬐주는 그런 정성이 있어야 잘 자라고 꽃도 잘 피고 있는 꽃도 잘 피고 떨어지지 않고 또 하엽도 안 지게 됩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꼭 유념하셔서 되도록이면 실시를 하시고요. 아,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 아니고, 아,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이제 그거 하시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일조량이 부족했을 때 제라늄 겨울에 나타나는 현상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해결책을 말씀드렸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함께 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마치겠습니다.